동화 읽고 오려 만들기. 아기 돼지 삼형제. 아기 돼지 삼형제가 엄마 돼지와 함께 살고 있었어요. 하루는 엄마 돼지가 아기 돼지 삼형제를 불러 말했어요. 얘들아, 너희도 다 컸으니 따로 나가 집을 짓고 살도록 해라. 아기 돼지 삼형제는 엄마 말씀대로 각자 살 집을 지으려 길을 떠났어요. 첫째 돼지는 무척 게을렀어요.
나는 힘든 건 정말 싫어. 대충 짓고 잠이나 자야겠다.
그리곤 주변에 있던 지푸라기를 모아 얼기설기 집을 지었지요. 지푸라기 집은 힘들이지 않고 금방 지어졌어요. 첫째 돼지는 벌렁 드러누워 쿨쿨 잠을 잤어요. 둘째 돼지는 놀기를 너무 좋아했어요.
뭐하러 많은 시간을 들여 집을 지어. 빨리 짓고 놀러 가야겠다.
그리곤 주변에 있던 나무를 모아 툭탁툭탁 집을 지었지요. 나무집은 힘들이지 않고 금방 지어졌어요. 둘째 돼지는 팔짝팔짝 뛰며 놀러 갔지요. 셋째 돼지는 참 부지런했어요.
나는 튼튼한 집을 지을 거야. 영차, 영차. 벽돌은 너무 무겁구나.
셋째 돼지는 벽돌을 나란히 얹고 쑥쑥 흙을 발랐어요. 오랜 시간 동안 땀을 흘리며 튼튼한 벽돌집을 지었어요.
이야, 완성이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늑대가 나타났어요.
여기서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늑대는 첫째네 집 앞에서 문을 쾅쾅 두드렸어요.
착한 아기 돼지야, 어서 문 열어라.
절대 안 돼요. 내가 문을 열면 날 잡아먹을 거잖아요.
첫째는 집안에서 문을 꽁꽁 걸어 잠갔어요. 하지만 늑대는 첫째의 집을 보고 콧방귀를 뀌었어요.
응, 지푸라기 집쯤이야.
늑대가 숨을 들이쉬고 후 하고 불자 집은 금세 홀랑 날아가 버렸어요.
돼지 살려!
첫째 돼지는 둘째네 집으로 달려갔어요. 늑대는 둘째네 집까지 쫓아왔어요.
어서 문을 열어. 열지 않으면 이 집도 단번에 날려버릴 테다.
늑대는 이번에도 후 하고 불었어요.
그러나 다행히 나무집은 날아가지 않았어요.
좋아, 그럼 박치기를 할 테다.
늑대가 박치기를 하자 나무집이 와르르 무너지고 말았어요.
돼지 살려!
첫째와 둘째 돼지는 셋째네 집으로 달려갔어요.
<laughs> 세 마리를 한꺼번에 먹을 수 있겠군.
늑대는 여유 있게 웃으며 말했어요.
어서 문 열어. 열지 않으면 집을 몽땅 날려버릴 테다.
늑대는 가슴을 풍선처럼 부풀려 후, 후 불었어요. 하지만 셋째가 지은 벽돌집은 끄떡도 하지 않았어요.
아이고 힘들어. 그렇다면 박치기를 해주지. 아이고 아파. 아이고.
늑대는 있는 힘껏 부딪혔지만 벽돌집은 꿈쩍도 하지 않았어요. 잔뜩 화가 난 늑대는 사다리를 타고 지붕 위로 올라갔어요.
이놈들 굴뚝으로 들어갈 테니 기다려라.
늑대가 굴뚝으로 들어오려고 하자 셋째 돼지는 벽난로에 불을 지폈어요. 아무것도 모른 채 굴뚝으로 내려오던 늑대는 뜨거운 물에 풍덩 빠졌지요.
으앙, 늑대 살려!
늑대를 멀리 멀리 쫓아낸 아기 돼지 삼형제는 더 크고 멋진 집을 지어 다 같이 행복하게 살았답니다.